네, 대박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진수입니다. 상하이. 네, 우리 대박이님들 어제 좀 이제 기분 좋은 소식이 있었죠. 예, 바로 에스티팜 이야기인데요. 예, 우리 대박이님들은 이제 특히나 에스티팜에 관심이 제일 많기 때문에 에스티팜 어제 공급계약 공시 나온 부분, 예, 그리고 이제 주가가 11% 급등을 했기 때문에 다들 이제 바닥권에서 이제 급등이 나와서 기분이 좋으셨을 텐데요. 이제 공시 내용에 대해서 해석을 좀 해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에스티팜 어저께 공시 내용에 대해서 같이 한번 해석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공시 내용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자, 물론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대박님들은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일단은 만성질환용 올리고 핵산치료제 원료의약품의 상업화 물량 공급에 관련된 공시사항이 나왔습니다. 매출은 이제 800억, 806억 이렇게 이제 찍혀 있고요. 근데 이제 기간이 상당히 짧더라고요. 기간은 2022년 3월 17일부터 23년 1월 3일까지니까 거의 이제 9개월, 그러니까 올해 납품한 물량이 800억이다. 그러니까 이제 사이즈가 상당히 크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계약 상대방은 유럽 소재 글로벌 제약사로 비밀 유지에 대해서 거래 상대방이 요청이 있었다라고 이야기는 하지만 뭐 지금 현재 뭐 뻔한 거잖아요. 왜냐하면 지금 다들 임상 실험만 나가고 있는 상황이고, 상업화 물량이 나아갈 수 있는 거는 지금 현재 FDA 통과한 노바티스의 렉비오밖에 없으니까 결국 이제 렉비오 물량이다 이렇게 우리가 쉽게 추정을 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노바티스 800억이 나왔잖아요. 근데 올해만 여기에 이제 가지는 특별한 의미들이 몇 가지 있어요. 예, 일단 첫 번째는 뭐냐면요. 첫 번째는 오늘 이제 삼성증권에서 코멘트가 나왔어요. 생각보다 많은 양이다. 그러니까 삼성증권에서는 상업화 물량을 한 매출액 600억 정도로 봤었나 보더라고요. 800억이 나왔다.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힌트 하나, 노바티스의 지금 현재 초도 물량인 거잖아요. 상업화 초도 물량입니다. 본격적으로 상업화되는 물량이 아니라 일단 1차적으로 나갈 상업화 물량을 만드는데 그게 800억 규모다라고 했을 경우에는요. 이거는 스타트가 800억이면 상당히 큰 건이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 때문에 야, 생각보다 사이즈가 크다. 그리고 생각보다 이 노바티스의 판매량이 상당히 크게 증가할 수 있겠구나. 이런 어떤 힌트를 가질 수 있다는 부분이고요. 일단은 이렇게 이제 올해는 납품을 하지만 내년에는 노바티스가 본격적으로 유통망을 확장을 해가지고 이제 전 세계에 특히나 이제 유럽하고 미국 전역에 이제 노바티스 이제 렉비오를 판매가 시작이 되는 게 바로 어떻게 보면 내년이겠죠. 그러면 내년에는 이 노바티스로만 나가는 이 올리고 핵산이 1,500억에서 2,000억까지 규모가 커질 수도 있겠구나. 그러니까 단일 품목인데, 단일 매출인데 한 회사에 대한 여기 이제 플러스 지금 임상시로 나가고 있는 것들은 계속해서 꾸준히 나가는 거고, 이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상당히 이제 긍정적이다라는 부분인데, 일단 비교를 좀 해보면 이렇습니다. 올리고 핵산의 그동안의 매출을 한번 보자고요. 2020년도에 올리고 매출이 전체 에스티팜의 올리고 핵산 매출이 452억이었어요. 자, 그런데 작년 21년 865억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2022년에 지금 현재 이제 노바티스만으로 800억을 찍었다는 이야기죠. 800억 플러스 그동안에 지금 현재 임상시로 나가는 거 플러스 알파를 하면 제가 계산했을 때 올해 매출액은 충분히 2천억이 가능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면 2천억이라는 매출액이 나왔을 때 에스티팜의 이제 고정비용이라던가 뭐 이런 것들이 다 있겠지만 실질적으로 영업이익률이 몇 프로 정도 남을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저는 이제 한 30% 정도 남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일단은 뭐 사실 이 원료 납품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이 마진율이 많이 남을 테니까, 하지만 뭐 R&D 비용이라던가 뭐 여러 가지 비용들이 나가는 게 있기 때문에 2천억 베이스에 있어서는 이제 매출이 커질수록 영업이익률이 커지는 구간으로 갈 거예요. 자, 근데 2천억 베이스면은 한 30%에서 30% 좀 안 나올 수 있겠구나. 자, 그러면 올해 영업이익은 500억에서 한 600억 사이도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때문에 올해만 하더라도 일단은 이익 규모가 상당히 크게 커지는 해가 될 수 있구나, 뭐 이런 생각이 저는 좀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그러니까 상업화 물량이 또 추가로 나올 게 뭐가 있느냐를 보면 되잖아요. 예, 만약에 상업화 물량이 여기서 추가로 또 나온다면 기본적으로 지금 노바티스한테 올리는 이 매출액이 또 곱하기 2배, 3배 이렇게 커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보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후보군도 있더라고요. 2022년에 지금 현재 이 에스티팜의 올리고 핵산의 원재료를 사용한 mRNA 신약이 상업화가 가능한 지금 임상 3상에 있는, 자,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이제 고지혈증 치료제인 미토콘드리아 유전자 결핍 증후군, 그리고 고지혈증 치료제, 이 두 개가 상업화가 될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2023년에 가면은요, 또 두 개의 또 후보군이 또 생긴다고 하는데, 2023년에는 골수 이형성 증후군, 그리고 또 하나는 카이로마이크론 혈증 치료제, 이 두 개가 또 상업화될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노바티스만으로도 충분히 올해 매출액은, 에스티팜 매출액은 2천억은 충분히 달성 가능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올해 중에 상업화되는 물량이 또 나타난다면 기본적으로 이제 에스티팜의 주가는 계속해서 레벨업 되는 형식으로 갈 수밖에 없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그 이슈도 있죠. 그러니까 백신 이슈도 있지만, 사실 백신 이슈는 이전에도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다시피 지금 뭐 식약처에서 빨리 임상 결과를 내줘야 되는데 식약청에서 지금 꾸물꾸물 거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뭐 일단은 백신은 그닥 중요하지 않을 겁니다. 주가 변수에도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을 텐데, 백신은 언제 해도 상관이 없어요. 이걸 팔아먹으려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사실.
백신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성공을 하면 에스티팜이 갖고 있는 LNP 기술이라던가 capping 기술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다 검증이 자연스럽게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면 원료부터 시작해서 LNP capping까지 전달체 기술까지도 전부 다 가지고 있는 유일한 회사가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되면 이 값어치가 엄청나게 커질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부분인 것 같고, 뭐 이런 부분도 다 떠나서 그냥 우리가 숫자로만 계산을 한다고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영업이익이 한 500억 정도 나와준다 올해 라고 했을 때는 뭐 시가총액이 기본적으로 2조에 머물러 있지는 않겠죠. 충분히 이제 더 가치가 이제 커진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일단은 에스티팜은 저는 올해는 숫자를 보여줄 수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거기에 대한 강한 믿음이 있고요. 숫자를 보여주면 그 숫자가 끝이 아니라 그 숫자부터 시작이 되는 거죠. 우리 입장에서는 에스티팜 입장에서는 숫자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 그리고 해가 지날수록 증서 물량도 더 많이 나오고 수주도 더 많이 받을 거기 때문에 오히려 올해 나오는 숫자를 가지고 내년이나 내후년에 시장에서 이 에스티팜을 얼마나 크게 평가해 줄지 이제 그것만 좀 기다려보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요. 아무튼 최근에 이제 주가의 하락세에 대해서도 궁금해하신 분들이 많으신데, 사실 이제 주가의 하락세는 사실 글로벌 바이오 업체들과 맥을 같이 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보면은 에스티팜도 이제 주가가 계속 쭉 하락을 했었지만 일단 다국적 제약사들의 주가도 전부 다 떨어졌거든요. 화이자 같은 경우도 주가가 떨어지다가 이제 막 반등이 나오기 시작하고 있죠. 그래서 성장주 섹터는 어차피 다 때려 맞았다. 미국도 마찬가지. 그 대표적인 성장주는 결국 바이오하고 IT 아니겠습니까? 러시아와 우크라 전쟁이 시작된 그 시점부터 해가지고 본격적으로 성장주들이 다 무너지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지금은 일단 전쟁에 대한 완화감이 좀 커지고 있는 단계니까 다시 성장주들이 좀 올라오고 있지 않습니까? 어저께 우리 시장도 보면 성장주들이 급반등이 나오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런 개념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현재 주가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중요하진 않다. 그러니까 오히려 에스티팜의 주가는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와, 이걸 이 가격에 내가 살 수 있는 기회가 생겼네 라는 기회의 관점으로 봐야지, 야, 이거 팔아야 되나? 손절해야 되나? 이런 걱정의 단계로 볼 건 아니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어차피 이제 바이오 섹터의 흐름에 따라서 에스티팜도 거기에 발을 맞췄던 거고, 그리고 일부 업체들이 이제 본인들이 올리고 핵산의 원재료를 받아다가 임상을 하잖아요. 근데 임상에 성공해서 상업화로 갈 것 같은 업체들이 자꾸 이제 그런 선언을 좀 합니다. 어떤 선언을 하냐면 우리가 직접 만들어야 되겠다, 올리고 핵산을, 뭐 이렇게 이야기하면 에스티팜 주가에는 어떤 식으로 영향을 미치냐면 경쟁이 생겼다, 경쟁업체가 생겼기 때문에 에스티팜은 수주를 못 받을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해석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시장에서 그 해석은 저는 잘못됐다고 생각을 해요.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사실 신약 개발 업체가 이 신약을 상업화에 성공을 했어요. 엄청나게 좋은 일 아닙니까? 그런데 보통은 상업화에 성공하면은 CMO에 맡겨서 그 원료를 생산하는 게 가장 쉬운 길이에요. 그런데 불구하고 오히려 걱정이 생겼다. 예, 우리가 지금 신약 개발하는 게 상업화 갈 건데 어떤 걱정이 생겼느냐. 원료를 수급을 잘 못할 것 같아. 야, 이거 원료까지 우리가 만들어야 되겠는데? 예, 그들은 사실 돈을 자기네들 싹쓸이 하겠다라고 해서 이 올리고핵산을 직접 만들겠다고 나서는 게 아니고요. 노바티스도 그 선언을 했잖아요. 2023년, 2025년 가면은 우리가 직접 올리고핵산을 만들어야 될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다른 업체들도 그렇게 말하는 업체들이 생겼다는 거예요. 근데 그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본인들은 CMO로 맡기고 싶다 이거예요. 원료를 받아오고 싶은데 그만큼 원료 수급이 너무 딸리다는 겁니다. 우리가 줄 서 있다가는 우리는 상업화 갔는데도 약물을 원료가 없어서 못 팔 수 있는 가능성이 있겠구나. 그러니까 위기감에 의해서 본인들이 직접 만들겠다고 얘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게 어떻게 경쟁 심화가 되는지 저는 이 논리 자체가 이해가 안 된다. 그러니까 공급이 많은 상태라면 굳이 신약개발업체가 본인들이 원료를 직접 만들어서 생산하겠다는 말 자체를 할 리가 없어요. 그리고 의미가 없지 않습니까? 왜 그런 쓸데없는 짓을 하겠습니까? 그거는 그만큼 전 세계에 지금 올리고핵산에 대한 수요는 커지는데 거기에 대한 공급이 너무 많이 부족하다 보니까, 야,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상업화에 성공하면 뭐해? 예, 성공해가지고 FDA 승인 떨어져가지고 BLA 해가지고 우리가 딱 팔려고 하는데 그때 원료 없어서 못 파는 거 아니야? 이런 위기감이 있다는 얘기죠. 그만큼 쇼티지 상황이라고 봐야 되는 게 맞죠. 그걸 가지고 악재다. 다른 업체들이, 신약개발 업체들이 자기네들 직접 원료 만들어서 상업화 하겠다고 선언한다. 뭐 이런 이야기를 갖다가, 야, 에스티팜은 이제 물량 만들어도 공장 괜히 증설해가지고 물량 못 판다. 이런 식으로 확대 해석하는 거는 초등학생도 하지 않을 짓인 것 같은데, 항상 보면 대한민국 시장에서는 이렇게 딴지 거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최근에 주가가 하락을 하니까, 그것 때문에 저는 주가가 하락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주가가 하락을 하니까 주가 하락의 이유를 찾은 거였다. 결국엔 주가가 이제 15만 원에서 쭉 계속 떨어지기 시작하면서 3개월 동안 쭉 떨어지기 시작하면서 9만 원대에 머물러서 10만 원 깨지면서 9만 원대에 머무르다 보니까 시장에서는 그냥 그 이유를, 합당한 이유가 이거다 라고 하면서 짜집기를 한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그렇잖아요. 그만큼 공급이 부족하다는 거고 그만큼 에스티팜의 가치가 더 커져야 되는 겁니다. 거꾸로 오히려 에스티팜의 가치가 더 크다라는 걸로 우리는 해석을 하는 게 맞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했습니다. 예, 아무튼 오늘 에스티팜에 관련된 결론을 말씀드리면요. 예, 어저께 나왔던 공시는 첫 상업화 물량에 대한 공시였고, 첫 상업화 물량이 생각보다 많았고, 그리고 임상시료에서 상업화 물량을 아무 문제 없이 스무스하게 상업화 물량으로 넘어갔다. 예, 그래서 일단 노바티스는 확실하게 잡은 고객사다. 예, 그리고 노바티스로의 매출액은 당연히 매년마다 커질 수밖에 없다. 결국 에스티팜의 실적 플러스를 계속해서 견인을 하는 첫 번째 고객사가 될 거고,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두 번째, 세 번째 고객사들도 계속 대기 중에 있다. 그리고 지금까지 나왔던 임상시료들도 그냥 꾸준히 나가면서 거기서 상업화되는 애들이 생겨날수록 계속해서 상업화 물량이 나갈 수 있다. 그리고 그에 맞게끔 에스티팜은 이미 선제적으로 증설을 준비를 해왔다. 그래서 이게 시간이 가면 갈수록 계속 숫자로 쌓아 올릴 수 있다. 이런 어떤 전체적인 그림을 그려주는 공시 내용이 아니었나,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에스티팜 한번 믿은 김에 끝까지 실질적으로 이 숫자가 다 현실화돼서 실적이 고점 찍을 때까지, 그러니까 향후 한 5년 후 그때가 될 것 같은데 5년 6년 후까지 에스티팜은 그냥 쭉 들고 가면 이게 뭐 2배 3배 먹고 끝날 종목이 아니다. 뭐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고 봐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모두들 화이팅 하시고요. 에스티팜 뭐 또 좋은 소식들 계속해서 줄줄이 나오기를 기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 주 모두들 고생 많으셨고요. 그래도 이번 주 후반에 시장이 좀 반등이 나와서 그나마 저도 좀 숨통이 좀 트였던 한 주로 평가하고 싶습니다. 다음 주에 또 우리 수요일날 라이브 방송 할 때는 웃으면서 즐겁게 라이브 방송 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모두들 즐거운 주말 되시고 저는 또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대박이님들 대박 나십시오. 대바이.